안녕하세요, 라희TV예요. 생일 선물 받은 Paola Reina 카롤이에요. 카롤이 입고 있는 이 디폴 의상을 이용해서 기본 원형을 만들어 볼게요.
RAHEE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자를 이용해서 중심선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 디폴 의상을 반으로 접어서 시침핀으로 고정시켜 줄게요. 어깨선을 잘 맞추고 옆선도 잘 맞춰서 반으로 접어서 고정시켜 주세요. 반으로 접은 디폴 의상을 중심선에 맞춰서 위치를 표시할게요. 허리, 목, 어깨. 펜으로 점을 찍어 위치를 표시합니다. 옆선도 표시하고요. 그런데 조금 뒤 여민 부분 찍찍이가 너무 두꺼워서 편편하게 펴지지가 않아요. 불편하네요. 그래서 다른 방법으로 다시 시도해 볼게요. 다시 중심선을 그리고 앞판과 뒷판이 움직이지 않도록 앞판, 뒷판 모양이 잘 나오게 시침핀으로 영상처럼 잘 고정합니다. 중심선에 맞춰놓고 요렇게 뾰족한 시침핀을 이용해서 콕콕콕 위치를 찍어 종이에 표시합니다. 허리 둘레를 찍어서 표시해주세요.
옆선은 이렇게 시침핀으로 표시해도 되고요. 펜으로 점을 찍어도 됩니다. 진동둘레, 다시 옆선과 어깨를 점으로 표시할게요. 목둘레도 표시합니다. 시침핀으로 콕콕 찍어서 표시합니다. 지금 화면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찍혀있는 점들을 연결해서 기본 원형을 만들어줍니다. 표시된 점들을 예쁘게 이어줍니다. 표시된 점들을 모두 정확하게 이어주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예쁜 모양이 되도록 그려줍니다. 직선 부분은 자를 이용하고요. 나머지는 예쁜 모양이 되게 그려주세요. 허리가 너무 아래로 내려온 것 같아서 살짝 위로 올려서 다듬어 주었어요. 디폴 의상의 치수와 원형의 치수를 비교해 볼게요. 앞판도 한번 재볼게요. 앞판을 반으로 접었을 때 치수보다 살짝 폭이 넓은 것 같아서 0.5cm 너비를 줄여주었어요. 이렇게 기본 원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앞뒤를 같은 패턴으로 사용할 거예요. 이제 소매 원형을 만들어 볼게요. 소매를 반으로 잘 접어 시침핀으로 고정합니다.
중심선에 맞춰놓고 펜으로 따라 그려주세요. 움직이지 않도록 손으로 옷을 잘 눌러주세요. 외곽선은 이렇게 펜으로 표시하고 진동둘레는 뾰족한 시침핀으로 콕콕 찍어 위치를 표시해주세요. 표시된 점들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주세요. 앞부분임을 표시해주고 마무리 연결합니다. 디폴의상을 뒤집어서 중심선에 맞춰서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표시합니다. 자연스럽게 연결해주세요. 소매 뒤 표시를 해주시고요. 소매 옆선 치수가 같은 치수인지 꼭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기본 원형이 만들어졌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기본 원형을 이용해서 원피스 만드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꾹꾹.